등장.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오랜만에 만나는데 트위터나 보고.
서울 또 보세요.
서울요?
네.
시험 끝나고 갈게, 시험 끝나고. 너가 얘 뿌려줘.
네.
이렇게 슝.
나 이거 처음 해봐.
엥?
응?
<laughs>
야.
됐어, 됐어.
Yeah. 'Cause you know I'm feeling something's missing. No, it's not what I had wished for. Let's stop praying for love. Yeah. Yeah, I want your heart, I want your body. Come and let me show you what I mean. Let's stop praying for love. Yeah. One of us gotta choose, gotta move, gotta dare to speak the truth. 'Cause something's not working. Yeah, I'm done faking and pretending.
아, 우리 메뉴 소개도 안 했다. 소개를 할게요. <laughs> 망고 스무디. 이거는 맞춰보실래요? <laughs> 이거는 초코라떼. 그리고 여기 담겨있는 건 수플레 팬케이크입니다. 이거는 뭘 까먹었다. 이거 뭐지?
소스.
팬케이크 위에 뿌려 먹는 거.
아, 기억이 안 나. 메이플 시럽.
아, 맞아. 메이플 시럽. 대학 어떻게 왔나 싶죠?
그러니까. 우리 학교 관생증 보여줄까?
관생증?
응. 짜잔. 짜잔.
아, 뭔데? 딱히 멋지진 않네. 차라리 뒤가 더 멋있을 듯. 학교 로고 있어가지고.
택배함 있는 거 부러워.
진짜?
우리 무조건 그거 사인하고 경비 아저씨가 찾아줘. 그 안에 보관함이 이렇게 크게 있거든?
그냥 아파트네? <laughs> 우리.
어, 아파트야, 아파트.
짜잔. 밥 먹으러 진짜 갑니다. <laughs> 아까 저 안에서 밥 먹으러 간다 해놓고. 진로를 마실 거예요. 근데 민증 검사를 안 했네. <laughs> 벌써 대학생처럼 보이나 봐요. 방금 다 굽고 먹는 중.
맛있게 먹을게요. 빨리 인사해. 안녕.